인류문명의 발자취, 세상과 세상을 이어주는 선, 혁신과 성장의 통로, 길. 그리고 여기 가장 앞선 혁신의 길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는 곳. 미지의 길의 탐험가이자 새로운 길의 창조자들이 선택한 도시. 이곳에 천육백여 개 기업과 기관은 서로 협업하고 융합하며 대한민국 도로를 책임져온 중심과 국민교통안전의 파트너와 함께 스마트 모빌리티의 내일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모빌리티의 미래를 위해 이미 준비된 도시 경북 안에는 변화를 가로막는 어떠한 경계도 제한도 없습니다. 기업과 기관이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와 함께 협력할 수 있도록 돕고 혁신을 위해 한계를 지우며 제품의 완벽함을 더할 수 있게 합니다. 그렇게 새로운 기술이 사람에게 연결되고 세상과 만날 수 있게 길을 여는 경북의 노력. 이곳에서 도전은 무모함이 아닌 미래로 나아가는 도약이 됩니다. 연결, 공존, 혁신의 시대. 그 시대의 중심, 스마트모빌리티. 경상북도 국가혁신융복합단지는 기관과 기업의 연결을 통한 시너지로 자연과 인간이 함께 행복한 공존의 기술로, 편리함과 안전함이 하나가 되는 혁신으로 시대의 내일을 앞당깁니다. 누구보다 먼저 가장 앞선 발걸음으로 당신의 꿈이 현실이 되는 길, 그 길을 열어갑니다. Drive Advanced Way, 경상북도 국가혁신융복합단지.